동작역 재물손괴 손해배상 청구 사례. 동작역에서 발생한 재물손괴 사건에서는 피해자가 재물손괴로 인해 손해배상 청구를 진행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법적 대응 방법을 고려할 필요가 있습니다. 손해배상 청구는 피해자가 실제로 입은 손해에 대해 가해자가 책임을 지도록 요구하는 법적 절차로 우선 손해액의 입증이 중요합니다. 피해자가 입은 손해의 정도를 증명하기 위해서는 손상된 물품에 대한 감정서, 수리비 명세서, 그리고 사고 발생 당시의 상황을 보여주는 증거 자료가 필요합니다. 또한 재물손괴 행위가 고의였는지 과실이었는지 여부에 따라 손해배상 청구의 방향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피해자는 사건 발생 후 가능한 빨리 경찰에 신고하고 사건에 대한 수사를 요청하며 이후 민사소송을 통해 손해배상 청구를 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변호사의 도움을 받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변호사는 법적 절차를 안내하고 적절한 증거 수집 및 소송 전략을 제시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재물손괴 사건에 대한 법적 대응에서 중요한 점은 신속하게 대응하고 모든 증거를 정확히 확보하는 것입니다.